안녕하세요. 1,000만 원으로 하는 창업, 이번 아이템은 농수산물 직거래 사이트라고 했습니다. 직거래 사이트 많이 하고 있다고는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한번 짜임새 있게 잘해보면 승산이 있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자본금 조그만 사무실, 역시 번화가라든지 목 좋은 데 필요 없습니다. 네, 1인 소호 사무실도 충분하고요. 그 다음에 쇼핑몰 사이트 하나 제작하고요. SNS 홍보 비용, 그리고 한 3개월 정도 운영할 수 있는 운영비입니다. 고향이 원래 저기 경상북도 경주고요. 지난 몇 년 그 울산에서 살다 왔는데 그쪽에 가게 되면 바닷가 동네이기 때문에 수산물이 생각보다 저렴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. 근데 거기에서 대게를 제가 어디에서 사도 키로당 5만원, 6만원에 사야 된다면 우리는 거기에서 3만원, 4만원에 똑같은 대게를 살 수가 있어요. 어부가 됐든 농부가 됐든 직접 생산을 다 하시면서 판매를 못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. 그분들의 물건을 바로 올려서 바로 판매해주는 사이트, 그 생산자와 관계를 잘 맺어서 사이트를 올리는데 제일 키포인트는요, 정직한 겁니다. 이런 사이트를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게라든가 사과라든가 여러 농수산물을 사봤는데요. 광고랑 너무 다른 물건이 올 때가 꽤 많습니다. 실망스럽죠. 이 업의 키포인트는요, 정직하자는 겁니다. 광고된 상품 그대로를 그 가격 그대로 팔면 승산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처음부터 욕심내지 마시고 정직하게 차근차근 하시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고맙습니다.